유방암 걸리는 습관 따로 있다. 유방암 위험을 높이는 생활 습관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방암과 관련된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유방암은 조기 발견과 예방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하는 일상 속 습관들이 유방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과음은 유방암 위험을 높입니다. 하루 한두 잔의 술도 습관이 되면 유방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여 유방암 발병 가능성을 높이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잔 이상 술을 마시는 여성은 유방암 위험이 최대 15% 증가한다고 합니다. 운동 부족, 건강을 위협하는 신호입니다. 운동은 유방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반면 활동이 부족하면 위험이 높아질 수 있는데요. 일주일에 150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유방암 위험이 20에서 30% 낮다고 합니다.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호르몬 균형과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합니다. 식습관이 건강을 좌우합니다. 가공식품과 기름진 음식의 과다 섭취는 유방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과일, 채소, 통곡물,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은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베리류, 브로콜리, 녹차 같은 항산화 식품이 효과적이라고 하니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해보세요. 수면 부족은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잠이 보약. 수면 부족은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암을 방어하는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유방암 위험을 높일 수 있는데요. 건강을 위해서는 매일 7시간에서 8시간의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흡연은 유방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담배 속 50가지 이상의 발암물질이 유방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나이에 흡연을 시작했거나 장기간 흡연한 경우 위험이 더 크다고 하는데요. 건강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금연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입니다. 유방암 예방을 위해 건강한 생활 습관도 중요하지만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 매월 자가검진으로 유방의 변화를 확인하세요. 40세 이상이라면 1년에서 2년마다 유방검진을 받으세요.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작은 변화가 건강을 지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일상 속 작은 습관부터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